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정하입니다. 기다리지 않았던 음악중심 마지막 방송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저는 그만두고 싶지 않아요. 왜 그만두고 싶지 않았냐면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유일하게 토요일 날 한결같이 소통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그리고 항상 이런 화려한 무대들을 볼 수 있게 되어서 눈이 정말 호강스러웠고 또 그 무대를 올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시는지 알게 되어서 저도 뭔가 원동력이 생기는 그런 기분이어서 그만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처음에 러블리 무대 때문에 그 순간이 정말 떨려서 기억에 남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마지막이란 그런 아쉬우면서도 뭔가 허전함? 그런 순간 때문에 지금이 가장 기억에 또 남는 것 같습니다.
오므라이스.
이거요? 네, 이거는 제가 원래 항상 저희가 사진 찍을 때 실내에서만 찍게 되다 보니까 배경이 같아갖고 결국 야외 나와서 찍었는데 너무 나가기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나왔고 배경이 다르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기분 좋은 사진을 뽑았습니다. 아, 네. 그 선물은 바로 <clears throat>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컵에다가 이렇게 편지를 3개 넣었습니다. 편지 내용은 항상 춥든 덥든 단지 저란 사람을 보기 위해서 한결같이 와주신 당신들을 저는 기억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좋은 사람이자 좋은 배우가 되어서 여러분 앞에 또 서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정하 올림. 이렇게 문구를 3개 넣었습니다. 정말 근데 감사한 게 날이 정말 춥든 덥든 한결같이 토요일마다 와주시는 분들 같이 있는 그 시간이 되게 귀하더라고요. 그런 시간이 이제 없어진다는 생각에 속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컵에 이런 문구를 새겨놓은 거고요. 그리고 키링은 항상 제 호랑이 기운을 받으시라고 호랑이 머리띠한 사진으로 키링을 정했습니다. 마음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머리 있고 없고 차이. <laughs>
눈빛만 봐도 알면서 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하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음악중심의 MC 정하.
영훈.
사랑입니다.
아, 두 분 오늘따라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완전 번개처럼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아이고, 그러면요, 우리 지금부터라도 천천히 이야기할까요? 네, 과연 오늘의 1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 이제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릴 시간이 찾아옵니다.
씩씩하게 마지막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쇼음악중심 기대야.
다음 주에도 쇼쇼쇼!
기대하 쇼쇼쇼.
안녕!
안녕.
와서 안녕하세요.
와, 이렇게 많이 쳐다. 아, 저는 정말 다양하게 매주마다 새로운 컨셉을 하고 꾸미기도 해서 진짜 너무 제 자신이 너무 재밌었고, 근데 우리 영훈이랑 유나가 같이 저랑 함께 놀아줘서 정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힘들었지.
왜 유나?
그치?
전 재밌었는데요.
이럴 때 그래 이렇게 말하는 거야 마지막에.
어? 왜 그래? 어머 어머 어머.
예. 와, 진짜 음악중심 뭐야? 대박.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제작진 다 사진 셋.
가져가도 돼요 이거? 내 차에 어디 있어요? 이거 같이 가져가도 돼?
너 일 안 할 거야?
네, 여러분, 정말 음악중심 MC로서 끝이 났습니다. 기분이 이상해요. 뭔가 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오면 이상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상합니다. 그만큼 저는 늘 진심이었고 항상 토요일날 출근해주셔서 저희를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음악중심에서 트로피를 주셨습니다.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생각날 것 같고 MC 이정하로서 정말 많이 서툴렀지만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의 힘을 받고 많이 웃고 떠들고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제는 배우로서 이정하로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